오늘은 화두가 뭔지 화두 화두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많이 들어볼 겁니다. 이 화두가 뭐라, 뭐냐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생각이 아침에 먹었는 생각, 십 분 후에, 백 분 후에, 또 오전, 오후, 저녁에 생각이 다 다릅니다. 쉽게 말해가 술 취한 원숭이가 재주 부리듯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간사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화두라는 것은 말뚝을 박습니다. 말뚝을 박아가지고 고삐를 묶어 놓으면은 말이 자기 마음대로 튀다가 딱 또 돌아오게 되고 돌아오게 되고 하는, 그러니까 말뚝. 우리 여러분들의 생각이 잠시 떠났다가도 다시 또 본자리로 돌아오고로 묶어 놓는 그런 그 말뚝 같은 것을 화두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화두는 누구든지 다 가지고 있는데, 내가 저 사람을 죽, 죽도록 사랑한다 생각하면 거기 바로 사랑이라 하는 그게 화두가 되는 것이고, 내가 저놈을 끝까지 내 죽는 날까지 한번 복수하고 말 것이다, 네가 잘 되는가 보자 하면은 그게 벌써 화두가 되어 있는 겁니다. 온, 딴 생각하다가 웃다가 울다가 놀다가 잠자다가도 그 생각은 자꾸 머리에 떠오르는 것을 화두라 그럽니다. 근데 이 화두를 어떠이 어디에 그 두느냐, 무자에 두느냐, 활자에 두느냐, 복수에 두느냐, 사랑에 두느냐, 저주에 두느냐, 술에 두느냐, 애인한테 두느냐, 이거 차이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좋은 쪽으로 내가 도인이 되어가지고 깨닫기 위해서 무자 화두를 둔다든지 활자 화두를 둘 경우에는 좋은 화두를 두게 되는 것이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돈을 모아가지고 통장에 십억을 모아야 되겠다 하면은 거기 바로 화두가 되는 겁니다. 십억을 모으기 위해서 전 인생을 거는 것이고, 산속에 있는 수도하는 스님들은 도인이 되기 위해서 아, 화두를 가지고 있을 때에는 그것은 바로 아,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 말뚝을 박아 놓는 것을 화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화두를, 누구든지 화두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떤 화두를 가지느냐에 따라 다른 것이지, 화두는 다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정말로 내 인생의 완성을 하기 위해서 정말 열반의 자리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자리에, 편안의 자리에, 피안의 자리에, 멋진 삶의 자리에 앉기 위해서 올바른 어, 스승으로부터 화두를 하나 받아가지고 열심히 화두를 참고하다가 또 시간이 나면은 큰 스님한테 찾아가서 내가 지금 화두를 잘 굴리고 있는지 법거량을 해보는 그런 어, 기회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